칵테일시통 나 구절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어젯밤에 그린 거. 어제하고 오늘하고 또 느낌 다르네요. 혼자 유튜브를 보고 혼자 그림을 그리고 계시다가 지금 찾아오신답니다. 어머나, 나 빨리 청소 좀 할게요. 어머나, 그림을 얼마나 좋아하시면은 이렇게 전화 주시고 바로 쫓아오실까요? 옥천이면 충북, 대전하고 저 가까울 것 같습니다. 어머, 빨리 정리도 좀 하고. 어머, 커피 염색 너무 좋습니다. 오늘 같이 재밌는 시간 만들어 볼게요. 전부 즐거운 일, 신나는 일 재밌게 하세요. 재미있으면 재밌는 일이 자꾸 생긴답니다. 좋아하는 일 하면 좋아하는 일이 자꾸 자꾸 생긴답니다. 어머나, 저 나리꽃 열매가 빨갛게 물들어가네. 어머나, 와, 아주 맑은 하늘, 맑은 주말 쭉 되세요. 빨간색 이제 지금 햇볕이 너무 좋아서 다시 켜봅니다. 아, 이쁘다 정말. 아, 지금 딱 좋은 시간들. 와, 정말 비싼 가을날입니다. 즐겁게 안녕.